삼불봉을 거쳐서 동학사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좀 체력이 안 좋으시다 그러면 관음봉에서 바로 온산 폭포로 해서 괜찮아요. 얼굴이 다 나오게.
하나, 둘, 셋. 아침 먹어서 그래.
누군 아침 안 먹었어요 지금? 다 먹었지? 배치란 거 봐요 지금. 와, 놀랬네.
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오늘은 계룡산을 가려고 나왔고요. 갑사 주차장에서 단체 사진을 찍고 출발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갑사를 출발하여 연천봉, 관음봉, 삼불봉, 남매탑을 거쳐 동학사로 내려갈 거고요. 산행거리는 대략 10km 정도 예상됩니다.
내가 이야기했지.
일단 산행하는 데까지 버스로 비포장길을 가거든. 3시간 동안.
갑사에 도착했고요. 경내를 잠시 구경하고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이라 방문객이 아무도 없네요.
전봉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이네. 금잔디고개.
아, 그러네?
갑사 코스는 금잔디 고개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연천봉 고개로 올라갈 수 있는데 금잔디 고개까지는 2.2km이고 연천봉 고개까지는 2km 거리입니다. 현재 우리는 연천봉 고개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대자암으로 가는 임도 따라 좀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등산길 표지판을 보고 빠지면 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길 등산로가 시작되며 연천봉 고개까지는 1.5km 정도 가면 됩니다. 아침 이른 시간이라 아직까지는 기온도 높지 않고 선선한 바람도 조금씩 불어주니까 올라갈만 하네요.
서장훈이
하지만 연천봉 고개까지는 오르막 코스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많이 쉬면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거기는 연천봉.
근데 삼불봉 쪽이 이렇게 경치는 좋잖아요, 그쪽이.
그러니까 동학사에서 올라오는 쪽에서 갑사를 내려다보는 경치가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위가 보이는 거지.
거기도 좋고. 네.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경사도가 높아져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선두와 후미 간 간격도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봐야 시간상 얼마 차이가 없겠지만 하여간 후미팀이 무사히 잘 따라올려나 모르겠네요.
몇 명 되지도 않는데.
나마스테. 네팔에서 왔어요.
우와, 거의 뭐.
연천봉 고개 도착 500m 전부터 경사도가 급격히 높아지고요. 데크 계단이 나오면 거의 다 올라왔다고 보면 됩니다. 마지막 심호흡을 가다듬고 차근차근 올라가면 연천봉 고개에 도착됩니다.
우리가 70분 만에 올라왔어요.
그래, 나 빨리 올라왔어.
연천봉 고개입니다.
아이고 힘들다.
쉬운 산은 없다.
연천봉 고개에서 선두팀 10명은 단체 사진을 찍은 후 뒤쪽으로 200m 떨어진 연천봉으로 전원 올라갑니다. 중간에 있는 등호남은 들리지 않을 거고요. 헬기장을 지나 연천봉 정상으로 바로 갑니다. 연천봉에 도착했습니다. 따로 정상석은 없고요. 연천봉 낙조와 석각 안내 표지판만 있습니다.
아, 고산 체질이라서 저 산에 힘드네. <laughs>
오늘 한 건 했네. 빵 터졌어. 영상이에요?
영상이야?
지금 영상 죽으러.
어, 사진으로 해야지.
뭐야? 뭐야?
사진은 휴대폰을 걸어야죠.
이런 식으로.
문필봉과 천왕봉을 뒷배경으로 단체 사진도 찍고 개인별 인증사진도 찍고 잠시 쉬었다 내려갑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봉우리가 계룡산의 최고봉인 천왕봉인데 군사시설로 갈 수가 없어 관음봉이 정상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연천봉 고개로 다시 내려왔고요. 관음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관음봉 고개까지 0.7km는 무난한 길이며 다시 관음봉까지 0.2km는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그리고 문필봉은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우회해서 돌아가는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관음봉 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왼쪽 길로 왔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동학사 하산길입니다. 관음봉은 직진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이제 이 정자만 올라서면 정상석을 만날 수 있습니다. 관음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새끼 나와 있어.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어정쩡해.
어. 나 혼내는 줄. <laughs>
원래 가는 일정이에요.
아니, 인상 폭포도 보고 싶어서 그래.
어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저도 반가웠어요.
정상인으로 찍어야지. 정상인? 정상인으로 찍어야지.
정상에서 인증사진도 찍었고 많이 쉬었습니다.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당초 계획은 은선폭포와 동학사로 바로 내려가려고 했었는데 시간도 많이 남고 선두팀이 모두 삼불봉 방향으로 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삼불봉 방향으로 갑니다. 관음봉에서 자연성릉으로 가는 길에는 이처럼 급경사 계단을 내려가야 합니다. 위쪽에서 누군가 드론을 띄워서 좀 많이 시끄럽네요. 맞은편에서 바라본 관음봉과 계단의 풍경이며 계속해서 등산로를 따라 삼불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관음봉에서 0.4km 왔고요. 삼불봉까지 1.2km 남았습니다. 함께 가고 있는 여성 세 분은 힘이 드는가 점점 속도가 늦어집니다. 앞서간 팀들과 간격이 워낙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건 불가능하고 하산 시간을 잘 확인해야겠습니다.
1잠자리.
앞서거니 뒤서거니 가다 기다리다 무한 반복의 연속이네요. 괜히 힘들게 이쪽 길로 인도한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짬짬이 시간이 많이 나다 보니까 이렇게 셀프 영상도 찍어보고 또 합류하면 잠시 영상 찍어주고 그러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분들은 다 어디 갔어?
계단을 힘겹게 올라 삼불봉 최고의 전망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힘들어도 이왕 왔으니까 사진은 남겨야죠. 삼불봉을 배경으로 인증사진 남겨줍니다. 이제 남은 오르막은 삼불봉 한 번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안전하게 잘 마무리해야죠. 이 계단만 올라가면 되는데 가다서다를 반복하네요.
없네.
저 사진 진짜 안 찍거든요.
유진이 사진 잘 안 찍던데.
지난번에도 언니가 다 찍고 저는 거의 안 찍었어요.
나도 진짜 별로 안 찍는데.
사진 진짜 잘 안 찍어서.
나 오늘 아예 안 찍어.
관음봉이 해발 766m이고 삼불봉이 775m로 관음봉보다 삼불봉이 9m 더 높네요. 삼불봉 철계단을 내려와서 삼불봉 고개로 가고 있습니다. 삼불봉 고개에 도착했고요. 학생들이 단체로 산행을 왔나 봅니다. 물도 없이 숨을 헐떡이고 있어 물도 좀 나눠줬습니다. 이어서 300m 내려와서 남매탑에 도착했고요. 남매탑을 한 바퀴 돌면서 안전하게 잘 마무리될 수 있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이제 동학사까지는 1.7km 남았습니다. 하산길이 다 돌길이라 쉽지 않아 보이네요. 조심조심 천천히 내려갑니다. 중간쯤 내려오다 보니 계곡물이 조금씩 늘어나며 시원한 계곡물에 손도 씻고 땀도 닦아내고 갑니다. 남매탑에서 0.6km 내려왔고요. 동학사까지 이제 1.1km 남았습니다. 다시 합류하여 천천히 뒤따라가는 중이며 이런저런 영상도 열심히 담아봅니다.
괜찮습니다.
괜찮대요.
동학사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산길은 모두 끝났으며 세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갑사를 출발하여 연천봉, 관음봉, 삼불봉, 남매탑을 거쳐 동학사로 내려왔고요. 하산길은 돌길의 연속이라 발과 무릎이 썩 편하진 않네요. 계절의 여왕 5월답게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화창한 날씨로 낮 기온이 25도를 웃돌아 더워서 땀은 좀 많이 흘렸지만 산행하기에 이보다 더 좋은 날씨는 없는 것 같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고 재밌는 산행 같이 해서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11.3세트?
네. 아니야, 너무 길어. 11.3세트.
뭘 3세트야, 3세트는. 11세트.
3세트 해야지. 12개 충분히 한 다음에.
자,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이게 위치적인 게 있어요.
오케이, 시작. 자, 42분입니다.
내가 볼 때는 10분씩이면 한 세트. 아, 예.
그래. 오케이.
11.3세트.
11점.
차렷! 오케이. 정리.
감사합니다.
이거 가면서 악수하고 가야지. 이 사람들이 프로가 아니라서 이해해.
공만 많아가지고, 공만 많아가지고.
남아! 남아! 스텝! 오케이! 진심이잖아. 한번 더 뒤에서. 좋아. 자, 뒤에. 오, 주시야.